학생이 줄어 문을 닫거나 근처 학교와 통합하는 작은 학교가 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더 많은 학교가 비슷한 처지에 놓일 텐데요. 충북교육청이 작은 학교 활성화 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보도에 천춘환 기자입니다.
졸업을 앞둔 두 명을 포함해 재학생이 여섯 명뿐인 한 초등학교 분교장입니다. 학령 인구가 계속 줄면서 학부모들은 본교와 통합에 찬성했고 구월에 문을 닫게 됐습니다. 학교에는 이십억 원이 지원돼 시설 투자나 교육 활동비로 쓰입니다. 그러나 마을의 유일한 초등학교이자 모교가 사라지게 될 주민들은 아쉽기만 합니다.
옛날에는 여기 뭐 추석 다음 날 운동회를 항상 추석 다음 날 했거든요. 그때는 동네 잔치했어, 잔치. 아쉽긴 아쉽죠. 모교가 없어지는데.
현재 학생 배치 계획으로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사 년 동안 충북의 분교장은 여덟 곳이 더 늘 것으로 추산됩니다. 충청북도 교육청은 이 같은 작은 학교 활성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우선 분교장 개편 기준을 삼 년 연속 재학생 스무 명에서 열두 명 이하로 낮춰 지원 대상을 늘렸습니다. 주소 이전 없이 입학할 수 있는 공동학구도 이천이십삼 년 마흔세 곳에서 아흔세 곳으로 확대해 학생들이 원하는 작은 학교를 고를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또 찾아가고 싶은 농산촌 특색학교에는 오 년 동안 개별 경쟁력을 키워주고 육 학급 이하 작은 학교에는 지원금도 지급합니다.
인위적 학교 통폐합은 지양하고 지역사회와 학부모의 의견을 적극 반영한 찾아가고 싶은 작은 학교 모델이 될 수 있도록 학교 구성원 및 지역사회와 손잡고 적극 모색하겠습니다.
이 밖에 공동교육과정 등 작은 학교 활성화 종합계획이 본궤도 진입을 앞둔 가운데 장기적으로는 지역 소멸을 피하기 위한 자치단체와의 공조도 필요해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천춘환입니다.